바위처럼 단단해 보이는 특수임무대대원들의 몸매는 상상을 초월하는 혹독한 체력 단련의 결과입니다. 언제 어떻게 발생할지 모를 위험에 대비하기 위해 완벽한 체력 단련은 기본이지만 특임대대의 가혹한 퇴출 시스템과도 무관하지 않습니다. 체력 기준에 떨어지면 바로 특전사의 다른 부대나 일반 보병으로 전출됩니다. 방출은 그들에게 있어 치욕입니다. 그런 일이 없어야겠지만은 그런 상황이 된다면 어떤 느낌이 드실 것 같아요?
이 억장이 무너진다고 해야 되나? 이 가슴이 무너지면서 아마 우울증에 한 1년을 시달릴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방출 안 돼가 제가 최대한 짱 박혀 있으려고 박힌 돌 못 굴러내게 <laughs> 계속 있으려고 생각 중입니다.
방출만 되지 않는다면 특임대대원들은 전역할 때까지 동료 부대원들과 십수년을 한솥밥을 먹습니다. 이 같은 전우애는 막강한 전투력의 바탕입니다.
눈빛만 봐도 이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고 내가 어떤 행동을 취해야 된다는 걸 항상 눈빛만 보면 알 수 있을 정도로 저희는 그 정도의 팀워크를 유지해야 됩니다.
전역하는 중대원이 군번줄에 자기 마음을 담은 이런 편지를 써서 그 중대원 전원에게 선물을 했습니다. 언제 어딜 가든 지금처럼 패기 있는 그리고 활력 넘치는 모습으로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군생활을 하는 동안은 항상 간직하고 있습니다.
특수임무대대원들의 개인 무술 실력은 어느 정도일까? 사람의 목숨을 끊을 수도 있는 특공무술. 이미 고수의 경지에 이른 대원들이지만 실전에서 상대를 단번에 제압하기 위해선 훈련을 게을리할 수 없습니다.
예, 태권도 3단, 특공무술 2단, 유도 2단, 합기도 1단, 총 8단입니다. 작전간 은밀히 침투해서 적지 임무를 성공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기술들입니다.
특임 부대원들은 계급장을 떼고 겨루기나 권투 경기도 벌입니다. 같은 부대 선후배들이지만 한치의 양보도 없는 생존 투쟁입니다. 이를 통해 부대원들은 일명 킬러의 본능을 키워갑니다.
일격 필살, 한 방에 적을 무너뜨릴 수 있게끔 적의 급소 부위를 찾아가지고 때리는 연습을 하는 중입니다.
특수전의 핵심은 은밀한 기습, 공중 침투는 일상적인 훈련 가운데 하나입니다. 50kg에 달하는 완전 군장을 한 채 실시하는 낙하 훈련이지만 한치의 흐트러짐 없이 모두 정해진 지점에 내립니다.
지금 한 3km 정도 높이에서 강하했습니다.
오신 거예요? 3km? 그러면 되게 높은 건가요?
예.
다른 거에 비해서?
예, 지금은 훈련 상황이라서 그렇게 더 많이 올라가진 않는데 전시되면 한 10km 정도까지 올라가요.
특임대대에는 별도의 여군 중대가 있습니다. 이들은 테러 진압 작전은 물론 폭발물 처리, 고공 침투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한 2,350여 회 정도 했습니다.
특임대대에서는 제일 많이 뛰신 건가요, 그러니까? 최다 여군 중에서.
여군 중에서는 가장 많이 뛰었는데 남군들은 저보다 더 많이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인원들도 있고 또 잘합니다.
특히 대테러 작전 때는 현장 상황에 따라 간호사 등 다양한 역할로 위장해 현장에서 임무를 수행합니다. 기본적인 소총이나 이런 장비 같은 거는 없이 출동을 하시나 보죠? 임무 자체가?
저희 장비가 있긴 한데 이게 보안이라.
특임대대는 특전사 양성 과정에서 체력과 전술 능력이 탁월한 훈련생들만 선발합니다. 특전사 부사관이 되는 데만도 높게는 10대 1 이상의 경쟁률을 통과해야 하는데 특임대대원들은 이들 가운데서 다시 선발되는 겁니다. 그래서 특임대대원들은 특전사 중에 특전사라고 불립니다.
절차를 거쳐서 한 200여 명, 한 300여 명가량 되는 인원들 중에 약 한 3 내지 4명 정도를 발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거의 1% 건가요?
예, 대단한 자부심을 갖고 생활하고 있습니다.
특임대대 요원들은 흑복이라는 검은색 옷을 입습니다.
섬뜩하고 강한 인상으로 테러범에게 공포를 주기 위한 복장인데 이 옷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합니다.
흑복 한번 입어봐야겠다 그랬는데 이 흑복 입을 때마다 옛날 생각이 나면서 너무 기쁘고 이 총 멋있지 않습니까? 이 총 들고 이제 적을 제압한다는 생각에 진짜 뿌듯하고 기쁩니다. 최고입니다.
내가 이렇게 합격했는데도 내가 정말 합격했는가 그렇게 믿지 않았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합격을 하고 흑복 입고 나서 나도 이제 정말 국내 유일한 특전 요원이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가졌을 때 그때는 정말 기쁨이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인간 병기로 혹독한 훈련을 받지만 인간으로서 군인으로서 특임대대원들이 갖는 애환도 많습니다.
7년 동안 생활하시면서 제일 힘들었을 때 언제입니까?
가장 힘들었을 때는 여자친구가 보고 싶을 때가 가장 힘들었었던 것 같습니다.
예. 훈련보다 여자친구가.
훈련은 정신력으로 무장돼 있어서 언제든지 임하면은 100% 임무 완수를 할 수 있는 것이고, 여자친구는 이런 임무에 쫓기다 보면은 만날 수 없으니까 그게 너무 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5년 정도 생활하시면서 어떤 게 제일 힘드셨어요?
이제 제가 몸이 아프거나 했을 때 다른 사람들하고 똑같이 하고 있지만 다른 사람보다 뒤처진다고 느낌이 들 때 제가 더 열심히 하고 싶어도 열심히 하지 못할 때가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
특수 임무를 수행하다 보니 부대원들의 얼굴도 비밀입니다.
저희는 솔직히 부대가 너무 힘들다 보기 때문에 밖에 나가서 부대 얘기를 하기도 싫습니다. <laughs> 솔직히 사실상 그런 상황이고, 또한 우리의 주 임무가 좀 보안성이 띄는 임무다 보기 때문에 특별히 주변 사람들에게 제가 무슨 일을 하고 있다 정확히는 말 안 하고 간접적으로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위 분들은 군대에서 무슨 일 하는 걸로 알고 계세요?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는 군대 저기 특수전 사령부에서 그 이제 간부로서 편안하게 앉아서 업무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특전사 특임대대는 오늘 밤에도 언제 발생할지 모를 테러 상황에 대비해 24시간 비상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최대 10분 안으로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최대 10분이고 저희가 움직이는 시간 5분 안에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당시 공개되지 않았지만 지난 2007년 샘물교회 봉사단이 아프가니스탄에서 탈레반에 납치됐을 때 특임대대는 구출작전을 준비했습니다. 김장수 국방장관의 지시로 사전 정찰팀까지 비밀리에 급파됐었습니다. 하지만 특임대대의 첫 해외 구출작전은 봉사단이 풀려나면서 실행에 옮겨지지는 않았습니다.
대원들은 테러 진압 작전을 죽음의 문에 들어간다고 부릅니다. 이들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꺼이 죽음의 문을 넘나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흑복은 저희한테는 죽음입니다. 그냥 입고 가서 임무를 수행하다가 죽어도 여한이 없다는 그런 뜻으로 저희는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1981년 최초의 국가 대테러 부대로 창설된 이후 지금까지 훈련과 작전 수행 중 순직한 특수임무대대 장병은 모두 61명입니다.